아니, 이거 강아지 밥을 어떻게 줘? 이거 봐, 강아지가 배고파가지고 느리게 우는 것 같아. 원래 느린 건지. 곰 발톱은 안 먹을 것 같은데? 여기 우리 집이 아닌데? 뭐야? 우리 집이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아, 이 집이구나. 어, 연고. 아, 강아지 밥을 어떻게 주는데? 우리 개가 굶고 있어요. 일단 잠을 자고요. 수요일. 그냥 강아지가 자고 일어나면은, 아, 배고픈 게 사라지는구나. 아, 난 또. 내가 여기로 가야 되는 거죠? 시청 일 층 가기. 뭐야, 문이 잠겼는데? 아, 여덟 시에 연다고? 앉아서 좀 기다릴까? 아, 좋아. 샤오 나왔어. 문하트. 얜 뭐하는 애야? 아, 얘가 수리공. 그래, 집에 쓸 수 있는 게 없어. 집에 있는 게 다 고장났다고. 내가 약산데요? 약을 만들 수가 없다니까. 아, 드디어 만들 수 있는 건가? 또 잠금 해제 완료. 중화 허브 연고 제작 하나랑 상처 세척제. 음. 중화 허브 연고. 각 물약에는 채워야 되는 각기 다른 퍼즐 모양이 있습니다. 이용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해 퍼즐 조각을 mix and match하세요. 퍼즐 조각을 필요한 모양에 맞지 않는 것이 배치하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테트리스를 하라는 것 같죠? 이걸 넣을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러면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셋, 네 개가 필요하니까 여덟 개가 필요하네. 아, 아, 여덟 개래. 이거 네 개에 이거 하나가 필요하네. 아, 오케이. 뭔지 알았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라. 아, 상처 세척제. 아, 게임 잘 만들었네. 괜찮은데? 얘를 구해야 되잖아. 얘를 지금. 재료를 많이 구해오자. 일단 가는 길에 일단 보이는 거 다 잡고 가는 길에 다, 다 잡아주고.
캘 수 있는 거는 좀 캐고, 버섯도 하나 먹어주고. 스태미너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중요한 걸 먼저 캐고 그 다음에 다른 걸 캐자. 이거 도끼로는 안 캐지나? 안 캐지네. 바질이 네 개가 필요했죠. 더 나은 채집 도구가 필요한 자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 아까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도구를 업그레이드 하라는 것 같죠? 여기는 지금 못 가게 막혀있고. 승인 배지? 아, 이건 뭔데 이렇게 단단해? 레몬밤? 어, 철광석이다. 원래 스타듀밸리 같은 게임은 스태미너 올인할 때까지 일단은 열심히 캐야 되거든요? 어, 어, 이거 뭐야? 뭐가 있는데? 초원방목장 실험 일 일차. 나는 이 지역의 연구팀이 끌려 임명된 사무엘 박사이다. 아, 세 줄 이상 읽기 싫은데? 토양 표본을 채취해서 어쩌고저쩌고 연구를 할 생각이다. 노트! 어, 노트 같은 걸 주었네. 이게 내가 스태미너가 떨어지면은 강아지도 배고파하는 것 같아. 내가 힘들어하면은 자기 자신도 힘들어해주는. 이게 바로 진정한 친구 아닐까요? 어, 욕탕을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근데 얘는 남캐인데 왜 역캐, <laughs> 역캐들 들어가 있는 곳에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사과 주스 하나 먹어볼까? 먹으면 기력이 차나? 궁금하니까 하나 먹어보죠. 하나 먹어볼까? 아, 차긴 차네. 너무 조금 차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좀 잘 모으지 않았나. 온 김에 물량 곰도 한번 잡아볼까? 곰 come on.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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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한번 피해. 네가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곰도 때려잡는 사나이야. 나무랑 버섯 같이 패. 이거까지 넣어주면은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이죠? 왜 그냥 지나가! 시장님, 오늘 날씨 어때요? 많이 되었나봐. 사람들이 많이 되어가지고 조금 있나봐요. 어? 얘 누구야? 레이너. 아, 강아지 따라오는 거 개귀여운데? <laughs> 어? 얘 누구야? 오팔하트. 딱 보니까 대장장이 아니야? 망치 같은 거 들고 다니는데? 와, 씨, 아줌마 뭐야? 야, 씨. 걸리면 죽겠다, 저 아줌마. 시청 일 층. 음. 사고 이후로 이 주변에 괜찮은 약사라고는 한 명도 없었으니 말이야. 약사가 뭐 사고를 냈는지. 음. 오케이, 퀘 깼다. 내일, 내일 퀘스트를 다시 준다는 것 같죠? 뭐야, 얘. 건들지 마요! 외지인과는 말 안 해요! 알았어, 미안해. 오케이. 아, 시장님 집 구경 잘했습니다. 정말 잘 사시네요. 아, 체력 확장, 솥 업그레이드, 골드랑 나무하고 돌, 주방 개조, 물약 제작소에서 주방을 개조해서 요리를 잠금해야 하세요. 아, 어쨌든 나무랑 뭐 돌 이런 게 좀 많이 필요하네. 돈을 그러면 어떻게 버는 거야? 물약을 제조해서 팔아야 되나? 재료는 못 파나 봐. 느낌상 물약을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것 같은데. 슬라임도 망치로 찍어 그냥. 이 지역의 모든 자원을 밀려 판다. 오늘 할 일. 숲 거덜내기. 한꺼번에 여러 명. 오케이. 아, 나무랑 돌메, 돌멩이는 자원이 따로 나오네. 위에. 큰 창 차지 안 하면 좋지. 체력을 올리면은 스태미너가 같이 올라가나? 아, 부인 안녕하세요. 루가 돌아왔습니다. 아, 딸인가 보네. 아니, 야, 저긴 치료소가 아니야. 저긴 폐가야, 폐가. 딸을 이런 데 두면 어떡해. 야, 이씨, 여기 이런 데 두면 없는 병도 걸리겠다, 이씨.
마테오, 이 새끼 뭔가 사기꾼의 냄새가 나는데? 생긴 게? 아, 주술사, 주술사가 주술사한테 맡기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은데? 이 새끼 사기꾼 냄새가 풀풀 나. 넌 의사가 아니잖아. 의사가 뭐 주술사 같은 놈이. 씨. 비켜 임마. 어, 목의 느낌이 이상해. 환자의 몸에 알 수 있는 증상이 보이, 알 수 없는 증상이 보이는 경우 먼저 진단을 통해 무엇인지 식별해야 합니다. 진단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면 환자가 어떤 질병을 앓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목, 그럼 목을 봐야 되잖아. 아, 리듬 게임 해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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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여기까지 와서 리듬 게임을 하고 있어야 되다니. 자, 증상이 뭘까? 음, 이 친구는 아무래도 목이 아파 보여. 선엄? 선엄이 뭐야? 어, 이 증상은 말이죠. 음, 의사 말을 들어야지, 씨. 무슨 주술사 말을 듣고 있어, 이 사람들. 옛날에 그 조선시대, 저, 뭐야. 조선시대 사람들이 자기 병 뭔지 몰라서 무당한테 맡기는 거랑 막 그런 거랑 뭐가 달라. 그러니까 너 저리 꺼져 있어, 너는. 씨. 야, 자연에서 구해서 쓰면 될 거 아냐. 어, 이거 말하는 게 좀, 넌, 넌 이 새끼야, 넌 뒤졌어, 너는. 너 언젠가 내가 네가 사기꾼이라는 걸 밝혀주마. 그래, 내 진단은 정확해. 야, 리듬 게임도 완벽하게 했어. 이 친구는 목이 아파. 문브라인?
어, 선홍을 일으키는 세균과 박테리아를 죽이는 몇 개 필요해 이거? 잠깐만, 테트리스가 이거. 그래, 모아두기 잘했다니까. 안 되네, 개수가. 아, 이거 가로로 넣는 그게 있나 보다. 아, 아, 여기 있네. 아, 에, 이거 넣고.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 넣고. 진작에 이렇게 할걸? 아, 재료도 골고루 넣자. 내가 특별히 딸의 치료를 위해서, 따님의 치료를 위해서 재료를 굉장히 골고루 넣어줄게. 어, 잠깐만, 하나가 부족한데? 아, 얘를 두 개를 넣는 거네. 이렇게 넣으면 돼. 아, 야, 이거 잊고 있었네. 이거 하나 넣고, 이거 하나 넣고. 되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문브라인이 만들어지죠? 내가 구해줄게, 걱정하지 마. 자, 빨리 이걸 마셔봐. 아, 치료 완료. 바로, 바로 치료 완료해버렸어. 빨리 집에 있는 아빠에게 돌아가고 싶어요. 봤지? 주술사 놈이 백날, 어? 며칠 그렇게요? 하는 거 내가 바로 고쳐버리는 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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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기꾼 새끼 저거. 저거 당장 내쫓아야 돼, 저거. 봤지? 저, 저, 저 주술사 저거? 이 새끼, 이 새끼 말하는 게 너무, 말하는 게 너무 싸가지 없는데? 마테오 이 새끼, 야, 언젠가 너, 너 언젠가 내가 보낸다, 너. 아, 말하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마테오.
도와달라고 안 해. 꺼져! 내가 고쳐, 내가 고쳐. 좋은 애 맞아 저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 협회에 알려줘. 내가 치료에 성공했다는 사실을.